아니 앞만 봐도 아니 두 분 다 아니 얼굴도 이쁘시고 아니 키도 크고 아니 머릿결도 좋고 아니 어디 빠지는 데도 없는데 이 토요일 날 왜 여자들이 꼭 저러고 놀이기구를 타야 될까요? 아 이거 불을 꺼줘야 되나? 아 되게 고민되네. 어떻게 불을 좀 꺼드릴까요? 아 이게 맞는 건가? 아 이거 옆에 오빠들한테 보내줘야 되나? 어? 자, 그럼 우리 이쪽도 넘어갈게요. 우리 아, 아 맞아. 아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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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팔십 여기 있었지? 여기 아, 어, 야 너 빨리 들어가. 야 걔 옆에 서 있지 마. 너. 어, 그래 거기 앉아 있어. 야 얘 일어서면 너 이제 큰일 나. 얘 너 이제 이거 와. 어, 일어선다 일어서. 어, 어 그래 차라리 일어나지 마. 너 그냥 거기 기어댕기는 게 낫겠다. 야. 와 진짜 키 백팔십이 이렇게 굴러댕기니까 야 이게 정말 크긴 크구나. 와 대박이다 이 사람 진짜. 자 그럼 우리 한 분 한번 만나드릴까요? 우리 백팔십은 그냥 냅둬. 저기서 청소하게. 어 여기 언니들 지금 야 단체로 조기축구에 오셨다. 조기축구에. 야. 이 아가씨. 아니 우리 왜 하얀색 언니를 왜 하지를 못해요? 그 옆에 친구들처럼 어 이렇게 어 발차기도 좀 이렇게 열심히 좀 하고 이래야지. 어? 언니만 못하잖아 지금 여기 우리 검정색 이 아가씨가 제일 잘하네 그냥. 어? 거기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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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이비색 언니 죄송한데 그 옆에 그 남자분한테 그렇게 가시면 그 남자분 되게 설레이실 텐데. 거기 우리 총각? 그 옆에 아가씨가 관심이 있는 듯이 어 자꾸 그쪽으로 내려가시네. 어떻게 좀 보내드릴까요? 아니 뭐 아이 필요하시면 뭐 보내드리는 거야 뭐 어려워? 어 요러 요 요. 야 이거 지가 먼저 갈라 그러네. 야 요거 아주 선수네 요거 요거 요거. 어? 자 우리 여기도 넘어갈게요. 우리 귀여운 우리 여기 머리를 뽀삐머리 하고 있는 우리 귀여운 아가씨 만나놨어요. 아유 그 친구분들이 좀 도와주시지. 아니 이 치마 입고 있는데 어떻게 아무도 도와주질 않고 다들 이렇게 자기만 살기 바쁘냐. 이 나쁜 사람들 아주 못됐어 아주 그냥. 어? 아무나 한 명만 도와주면 되는데 이 아가씨 이러다 애 나시겠어. 이러다 애 나시겠어. 야. 야, 난 옆에 저 와사비 언니 도와주는 줄 알았더니 혼자 기도하고 있네. 이 나쁜 지집애 진짜. 아 좀 거기 옆에 노란 치마 언니 좀 도와줘요. 이러다 친구들 죽겠어. 야, 야 이 대 일로 싸우는데 제가 밀리지가 않아 제가. 자, 우리 이쪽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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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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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백팔십. 야, 너 왜 거기 우리 친구 사이 거기 가서 그래? 야, 너 궁뎅이 들고 있으면 걔 얼굴에 맞아. 넌 키가 너무 커서 야. 어? 야, 사이즈가 너 그쪽으로 넘어가면 큰일 나. 너 이제 그 총각 궁뎅이에 싸대기 맞게 생겼네. 이제 그냥 큰일 났네. 큰일 났어 그냥. 어? 자, 와 진짜 애가 크니까 야 여기 터널인가 봐. 사람들이 그냥 지나가도 되네 여기. 어? 예, 거기 검정색. 어, 너도 거기 지나갈 수 있어. 야, 너도 빨리 지나가. 어, 그 언니 키 커서 괜찮아. 오오오오오오오. 와, 진짜 콤파스가 기니까 야 남들은 거기까지 하는데 다섯 발 너 두 발이면 끝난다. 야, 확실히 틀리긴 하다. 자, 목을 잡으세요. 우리 이제 두 바퀴 더 갑니다.
자, 그럼 흔들리세요. 우리 이제 나온 바퀴는 두 바퀴고요. 우리 두 바퀴는 이렇게 다 같이 날려드리면서, 자, 아무쪼록 타시느라고 고생들 많이들 하셨다고. 자, 이렇게 빨리빨리 만나드리고 이제 또 정리할게요. 자, 아시다시피 저희가 오늘 운행시간은 열 시까지거든요. 그 시간에 또 맞춰서 이 손님들 빨리 다 태워드려야 되니까, 자, 좀 빨리 진행 좀 할게요. 대신 아마 좀 셀 거예요. 어? 자, 그럼 또 한 분 한번 만나드려야 되니까. 아, 나 여기 어, 백팔십은 이제 그만 만나야지. 어우, 진짜 부러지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. 어, 우리 여기 우리 열여덟 살 우리 여기 여학생들 만나러 가야지. 야, 니네 그 오빠한테 이제 그만 가도 돼. 너 그 이모님 좀 그만 괴롭혀. 야, 좀 놔줘, 놔줘. 어? 그 이모님 힘들겠다. 너까지 감당해야 되잖아. 놔달라고, 놔달라고. 야, 이거 봐. 둘이 결국에 같이 떨어졌잖아. 이거 봐. 아, 이 치마라서 내가 굴리지도 못하는데. 야, 이 치사한 남자 저 다리 올리고 있는 거 봐. 이 쓰레기 같은 놈. 아니, 거기 총각 너무 치사한 거 아니야? 손 좀 내밀어 줬었어야지. 그래. 야, 야, 인제 와서 그걸 잡아주려고 그러면 어떻게 진작 잡아줬었어야지. 이 나쁜 놈아. 자, 우리 여기 아가씨 두 분도 자, 이렇게 타시느라고 고생들 많이들 하셨다고. 자, 빨리빨리 한 분 한 분 모셔드리고 이제 또 슬슬 정리해봐야죠. 어? 거기 우리 이쁜 아가씨들도 수고 많으셨어요. 그거 왜 그거 그 어 그거 왜 어 그거 빠졌죠 빠졌죠. 어, <laughs> 어 알았어. 그거 찾아주기야. 지금 그게 중요해. 야, 옆에 그 총각이 더 중요하지 지금 네가. 어? 어 이렇게 꼬시고 있는데 그 총각이 더 중요하지. 어? <laughs> 얘 또 혼자 여기서 출입문 뜯고 있네. 이 팔다리 들긴 애가 그냥 그거 땡기지 마. 그거 출입문 뽑아가면 안 돼. 어? 아, 근데 진짜 이 아가씨는 레깅스 입어도 부담스럽지가 않다. 아니, 다른 아가씨들은 내가 부담스럽던데 쟤 왜 안 부담스러운 거지? 어? 자, 고생들 많이들 했습니다. 자, 우리 마지막은 자, 우리 여기 아가씨 네 분도 아, 타시느라고 수고하셨다고. 자, 우리 여기까지 이렇게 운행해드리고 이제 정리할게요. 고생들 하셨고요. 그 시계에 떨어진 거 직원이 갖고 있으니까 찾아가시면 됩니다. 자, 수고들 많이들 하셨어요. 우리 반대쪽 나가실게요. 자, 타신 분들 바로 좀 올라오실게요. 바로 올라오세요.